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극한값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극한값을 이야기할 때 limit라는 영어가 있는데 이게 극한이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LIM을 따서 극한의 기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l이다. 자, 이것을 일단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자, x가 a가 아니면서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x가 a로 가고 있다는 표시죠. 화살표가 있으니까 한없이 가까이 갈 때 함수값, 즉 fx의 y값은 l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것인데 a가 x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l은 함수값의 목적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함수값은 어디로 갈 것이냐? 바로 L 쪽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서 목적지는 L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fx가 있는데 fx 1차 함수입니다. x 플러스 1인데, 자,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함수값은 어디로 한없이 가까이 갈 것이냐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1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는 것은 이쪽 왼쪽에서 가까이 갈 수도 있고 오른쪽에서 한없이 가까이 갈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그래프를 따라가 보면 이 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1,2죠. 따라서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면 함수값은 2로 한없이 가까이 가겠죠. 즉 함수값의 목적지는 2가 될 것이다. 그래서 fx의 x는 1에서의 극한값은 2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극한값이 상수로 나올 때 우리는 수렴한다고 합니다. 수렴. 자, 이번에는 fx가 2차 함수일 때, x제곱 마이너스 x일 때 x가 2에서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x절편이 0과 1이죠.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자, 이런 형태로 0과 1. 그럼 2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니까요. 2일 때 2를 대입해보면 4 빼기 2니까 2,2를 지나겠죠. 자, 그랬을 때 x가 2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면, 자, 그래프가 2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겠죠. 그렇다면 y값은 여기니까 역시 2로 한없이 가까이 갈 겁니다. 그래서 2에서의 극한값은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1차 함수나 2차 함수 또는 3차 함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항함수라고 하는데 이런 다항함수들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항함수일 때는 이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다는 것도 여러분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좀 변형을 해서 아까 풀어봤던 x 플러스 1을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fx의 1에서의 극한값을 한번 구했었죠. 그러면은 얘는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함수값, 극한값은 2, 2로 한없이 간다는 것. 그래서 극한값은 2다. 이렇게 우리가 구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분자 분모에 x-1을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자, x-1을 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프가. 자, 여전히 y절편은 1이지만 자, 1에서의 함수값 2가 되겠죠. 그런데 x-1을 분모에 곱했기 때문에 1에서 우리가 분모는 1이 될 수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1에서의 함수값은 정의되어 있지 않은 거죠. 구멍이 이렇게 뻥 뚫린 겁니다. 그래프가. 그럼 이럴 경우에 x는 1에서의 fx의 함수값은 어떻게 될 것이냐? 자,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그러면은 그래프 역시 아까 우리 그렸던 것처럼 이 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겠죠. 그럼 y 값은 어디로 한없이 가겠느냐? 2로 한없이 갈까요? 근데 2에서의 함수값은 없지요. 그렇지만 역시 극한값은 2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극한값의 정의에서 처음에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것이지 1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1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y의 목적지, 최종 목적지는 2가 될 것이다. 그 목적지를 예측하는 것이 극한값이기 때문에 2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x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일 때 1에서의 극한값을 구해라. 자, 이거 원래 2차 함수니까 그냥 극한값과 함수값은 같다 해서 대입하면 되는데 한번 이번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지금 x절편이 0과 마이너스 1이고 위로 볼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1과 0이고 위로 볼록입니다. 그래서 1일 때 함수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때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면 그래프는 이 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겠죠. 이 점에서의 y값은 마이너스 2로 한없이 가까이 가겠죠. 따라서 y값의 목적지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또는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다항함수기 때문에 극한값은 함수값과 같다. 그래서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요 함수의 1에서의 극한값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그렸던 것처럼 분모에 x-1이 있기 때문에 요 함수는 1에서의 극한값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1이 아닐 때는 x가 1이 아닐 때는 x-1과 x-1이 약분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x-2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죠. x-2 그래프. 그래서 1일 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 1일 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1에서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여기다가 구멍을 이렇게 내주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1에서의 함수값이니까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면 그래프는 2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테고요. 따라서 y값은 마이너스 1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약분을 한 다음에 2를 대입해주면 되는 것이죠.